안녕하십니까. 심부피부재생술을 상담하다 보면 치료받고자 하는 분이 가장 두려워하는 부분이 있죠. 부작용입니다. 그거는 당연한 것이죠. 부작용이 없는 것이 최선이지만 어떤 치료라도 부작용이 올 수 있고, 또 심부피부재생술은 상대적으로 치료 깊이가 깊기 때문에 부작용의 가능성이 분명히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5가지가 있는데요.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색소 침착입니다. 피부색이 상처난 부위가 검어지는 현상이죠. 보통 10분 중에 두세 분 정도니까 제법 빈도가 있습니다. 다행인 것은 시간이 흐르면 또 저절로 사라진다는 것이죠. 심부피부재생술 후에 색소 침착이 올 수 있고요. 오면은 당분간은 피부색이 어두워진다고 보시면 맞겠습니다. 두 번째는 붉은색이 오래가는 경우입니다. 대개 이제 수술을 하게 되면 3개월 이내는 어느 정도 붉고요. 보통 6개월 지나면 붉은색이 많이 사라지게 됩니다. 여기서 말씀드리는 부작용의 붉은색은 이제 홍조 같은 현상을 나타나는 경우인데요. 보통 6개월 정도 지나면 안정시, 가만히 있을 때는 얼굴색이 굉장히 많이 이제 원래색으로 이제 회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긴장하거나 덥거나 술을 드시거나 그러면 얼굴이 홍조처럼 이렇게 달아오르는 현상이 생길 수 있는데요. 이러한 경우는 천천히 없어지는데 기간이 좀 비교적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6개월에서 1년 간혹 그 이상 가면서 천천히 이제 회복되는 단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비후성 반응이죠. 굳은 살입니다. 제가 가장 강조하고 또 주의를 드리고 또 반드시 치료를 해야 될 부작용이 이 세 번째입니다. 비후성 반응은 굳은 살이고요. 특정한 부분이 점차적으로 이제 올라오는 현상입니다. 요걸 제때 잘 병원에 오셔서 치료받으시면은 문제없이 해결이 되는데요. 어떤 이유든지 치료를 잘 받지 않으시거나 또 부적절한 치료를 받으시게 되면 추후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비후성 반응은 얼굴의 특정한 부위가 계속적으로 자극을 받거나 긴장을 받거나 마찰이 되면 생길 수 있는 현상입니다. 병원에 꼭 오셔서 제때 바로바로 치료받으시면 잘 해결될 수 있는 부작용입니다. 네 번째는 피부색이나 결이 바뀔 수 있습니다. 이것은 꼭 나쁜 의미는 아니고요. 원래 피부색과 달라질 수 있다는 의미인데요. 수술 받은 부위, 받지 않은 부위의 피부결이나 색이 바뀌는 현상입니다.
이것은 바뀌게 되면 이제 영구적인 현상이죠. 저희가 이제 심부피부재생술을 할 때 얼굴 전체를 하게 되는데요. 이것은 네 번째가 생길 가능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정한 부위를 이제 빼어놓고 치료를 진행하게 되면 치료한 부위에 안 한 부위에 색상이나 결의 대조 때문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얼굴은 제가 빈틈없이 이제 치료를 하고요. 만약에 차이가 난다면 목 쪽, 그쪽은 이제 시행을 하지 않기 때문에 치료받지 않은 부위 그리고 얼굴과 경계의 차이가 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감염이죠. 상처가 아물기 전에 외부에서 균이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몸 안에 있는 바이러스, 포진 바이러스가 상처 과정을 통해서 자꾸 활성화되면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생겼을 때 바로 투약을 통해서 바로바로 진정시키면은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데요. 치료를 이제 지연시켜서 받으시거나 또 맞지 않는 약제를 드셔서 효과가 없는 경우에는 문제를 일으킬 수 있겠습니다. 이와 같이 5가지의 부작용이 있고요. 치료를 하지 않아도 해결되는 부작용이 있고 또 반드시 치료를 받아야 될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그때그때 잘 상담을 통해서 치료를 통해서 해결받으시기를 권해드립니다.